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경광학과 학회장 박경서입니다.
안녕하세요. 안경광학과 허나영입니다. 오늘은 졸업하신 선배님을 아주 어렵게 모셔봤는데요. 한번 모셔볼까요? 하나, 둘, 셋, 짠!
짠! 안녕하세요 선배님, 오랜만입니다. 간단히 자기소개 한 번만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대구보건대학교를 2020년도에 졸업했고 현재는 안과에서 근무하고 있는 최진경이라고 합니다.
그럼 졸업하신 지 2년이 지났는데 2년 동안 안과에서만 근무하셨는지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저는 처음에는 안경원에서 한 1년 정도 근무를 했었고요. 현재는 지금 안과로 이직을 해서 1년 정도 일을 하고 있습니다.
안경원이랑 안과 두 곳 다 일을 하셨는데 혹시 특별한 이유라도 있으실까요?
일단 저는 안경원이나 안과 중에 어느 것이 저한테 적성에 맞을지 잘 몰랐던 게 가장 컸던 것 같아요. 그런데 좀 좋은 기회로 2년 안에 모든 곳을 다 경험해 볼 수 있게 돼서 좀 좋은 것 같아요.
그러면 두 곳 다 한 번씩 일을 해보신 거지 않습니까? 그러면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어디를 취직해야 될지 잘 모르는데 안경원의 혹시 특징 같은 거 설명해 주실 수 있는지.
안경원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기술적인 부분을 많이 담당한다고 보시면 돼요. 물론 우리가 학교 다니면서 배웠던 검사 부분도 많이 작용을 하지만 안경을 조제를 가공을 하고 이제 손님들께 잘 맞게 피팅해주는 그런 과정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아무래도 우리 친구가 무언가를 만드는 것에 대해서 조금 능숙하다고 하고 흥미가 있으면 그런 쪽으로 취업해도 충분할 것 같아요. 이제 안경원이 이제 옛날에 비해서는 근무 시간도 이제 많이 줄었고 급여도 많이 좋아져가지고 특별히 크게 걱정할 부분은 없을 것 같고, 이제 아무래도 근무 시간이 그래도 여전히 일반 직종보다는 조금 더 길다는 것이 단점이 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졸업하고 안과에 취업을 하고 싶은데 혹시 안과 특징에 대해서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안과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방금 말씀드린 안경원과는 조금 다르게 근무 시간이 정말 명확하다는 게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아무래도 병원이라는 그 직종의 특성상 응급 환자가 이송돼서 오게 되면 근무 시간이 늦어질 수는 있지만 아무래도 우리는 모두 보건계열인 걸 알고 이제 입사를 하는 거니까 그게 크게 불만처럼 작용되진 않는 것 같고 오히려 더 많은 경험치를 쌓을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아요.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장비를 오히려 만지는 걸, 조작하는 걸 좀 더 좋아했기 때문에 안과로 이직을 하게 됐는데 확실히 학교에서 실무적인 부분을 잘 지도를 해주시고 많은 걸 배우다 보니까 안과로 이직을 다시 해서 갔을 때에도 뭔가 크게 힘들다거나 뭐 그런 거 없이 잘 적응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우리 친구가 뭐 장비를 조작하고 만지는 거에 조금 더 흥미가 있다면 안과에서 충분히 잘 해낼 것 같아요.
학교에서 배운 게 혹시 안과 취업에서도 도움이 많이 되셨나요?
아무래도 이제 우리가 수업 때 배우는 그런 전공 용어들이 현장에서도 실제로 그렇게 그대로 쓰이기 때문에 정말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조금 있으면 3학년들은 국시를 치는데 국시를 어떻게 준비하셨는지.
저도 정말 궁금한데 아주 자세하게 한번 말씀해 주실래요?
이제 아무래도 3학년 분들이라고 하시니까 아무래도 국시가 많이 걱정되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국시는 우리가 이제 최종적으로 목표하는 순간이니까요. 근데 이제 학교에서 워낙에 수업 커리큘럼이 정말 잘 짜여 있어가지고 학교에서 이끌어 주시는 대로 교수님들이 알려주시는 대로 잘 따라오기만 하면 충분히 원하는 결과를 이룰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제 국시 시즌이 시작이 되면 모의고사 수업이 진행이 될 건데 그때 빠지지 않고 꾸준히 시험을 열심히 보세요. 그러면 이제 처음에는 분명히 떨어질 건데 시간이 지나면 횟수가 거듭될수록 어느 순간 갑자기 합격하는 순간이 올 거예요. 그렇게 공부하다 보면 충분히 합격할 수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고, 물론 국시라는 시험 자체가 공부해야 할 과목이 너무나도 많다 보니까 부담이 될 수 있다는 건 너무 잘 아는데 교수님들을 전적으로 믿고 학교를 믿고 수업을 잘 따라와주면 충분히 면허 합격은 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제 후배들에게 간단하게 한 말씀 해주시겠습니까?
일단은 제가 방금 전까지 말씀드린 모든 답들이 꼭 정답은 아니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제 저는 장비 조작하는 게 조금 더 좋았던 것처럼 친구는 기계를 만지는 게 조금 더 좋을 수 있고 친구는 뭔가 가공을 하는 거에 흥미를 느낄 수도 있기 때문에 혹시나 내가 뭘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고 느껴진다면 저처럼 두 군데 다 경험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우리 대구보건대학교 안경광학과가 대한민국 최초의 안경광학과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느 지역 어디를 가도 우리과 선배들이 다 두루두루 다 포진해 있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이 취업을 해서 많이 실수를 하거나 긴장하더라도 우리가 잘 도와가면서 가르쳐 줄 수 있으니까 너무 긴장하지 말고 지금 원하는 목표를 잘 이뤄냈으면 좋겠어요. 저도 친구들이랑 꼭 같이 일할 수 있는 시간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기다리고 있을게요.
선배님 정말 유익한 시간 보냈습니다.
저도 우리 후배들한테 정말 좋은 도움을 줄 수 있었던 것 같아서 너무 기쁜 것 같아요.
내년에 대구보건대학교 안경광학과에서 후배님들과 다 같이 만나요.